안녕하세요. 매일 MLB 메이저리그를 정답으로 안내해드리는 물부다나와입니다. 시청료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스포츠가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댓글을 통해 무료 멤버방에서 99% 적중률의 픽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피츠버그 파이어리츠는 미치 켈러 6승 14패 4.13과 시즌 7승에 도전한다. 13일 워싱턴 원정에서 5.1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켈러는 켈러다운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 홈에서 강점이 확실한 투수라는 점도 기대를 걸게 한다. 목요일 경기에서 보이드 상대로 조이 바테의 3점 홈런 포함 4점을 올린 피츠버그의 타선은 이후 컵스의 불펜 상대로 완벽하게 막혀버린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다. 특히 홈에서 계속 부진이 이어진다는 점이 문제. 4이닝 동안 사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실책이 터지면 그대로 무너지고 있다. 에슬레틱스는 루이스 세베리 노육승 11패 4.8위가 시즌 7승에 도전한다. 14일 신시네티와 홈 경기에서 5이닝 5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세베리노는 역시 홈에선 믿을 수 없는 투수임을 새삼스레 증명해 보였다. 그러나 원정의 세베리노는 에이스 그 자체를 보여줄 수 있는 투수라는 걸잊어서는안 된다. 전날 경기에서 베이오와 톨리를 공략하면서 브렌트 루커의 2점 홈런 포함 5점을 올린 에슬레틱스의 타선은 역시 홈런이 터지니 경기가 풀리는 특징이 이어지는 중이다. 켈러와 세베리노의 대결은 거의 막상막하에 가깝다. 그러나 에슬레틱스는 말 그대로 한 방을 가지고 있는 반면 피츠버그는 타격 문제가 계속 발목을 잡고 있고 에슬레틱스의 불펜은 조금씩 안정화되어가고 있다. 힘에서 앞선 에슬레틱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신시내티 레즈는 링 로돌로 팔승팔패의 3 4연과 시즌 9승 도전에 나선다. 15일 에슬레틱스 원정에서 5.1이닝 8안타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로돌로는 투구의 기복이 너무 심한 게 흠이다. 그나마 최근 홈경기 투구가 조금 더 나은 편인데 야간 경기의 안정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레이 상대로 단 1점에 그친 신시네티의 타선은 무려 12개의 삼진을 당하는 문제를 드러낸 바 있다. 타격의 기복은 여전한 편. 그래도 그린의 완투 덕분에 불펜의 소모를 줄인 게 어디냐 싶다. 시카고 컵스는 이만아가 쇼타구승 7패 3.29가 시즌 10승에 도전한다. 15일 템파베이와 홈 경기에서 5이닝 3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이만아가는 9월 3경기 연속 3실점에 문제가 이어지는 중이다. 원정에서 투구 내용도 아쉽기 때문에 딱 QS가 나오지 않을까 싶을 정도. 전날 경기에서 그린 상대로 이란타 완봉패를 당한 컵스의 타선은 주중 시리즈의 호조를 이어가지 못한 게 문제다. 중심 타선의 부진은 심각한 수준. 그래도 레이의 7이닝 투구 덕분에 소로카 한 명으로 끝낸 게 다행이다. 역시 홈 경기의 그리는 대단했다. 하지만 로돌로는 이야기가 다를 듯. 이만하가 역시 9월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기대가 어려운 게 엄연한 현실이다. 하지만 컵스는 지구 1위는 그런 상태에서 와일드카드를 획득했고 이는 모티베이션 부재로 이어질 수 있다. 후반에 집중력에서 앞선 신시네티 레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디트로이트 타이거즈는 찰리 모튼 구승 10패 5.56이 시즌 10승 도전에 나선다. 14일 마이애미 원정에서 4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모튼은 트레이드로 데려온 효과를 전혀 얻지 못하는 중이다. 홈 경기 투구 역시 이닝과 실점이 비슷할 정도로 좋지 않다는 점은 큰 문제가 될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바이비 상대로 단 1점을 올리는데 끝친 디트로이트의 타선은 9월의 타격 부진이 매우 심각한 수준. 애틀랜타 브레이브스는 프라이스 엘더 7승 10패 5 5 6과 시즌 8승에 도전한다. 14일 휴스턴과 홈 경기에서 4.1이닝 10안타 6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엘더는 역시 홈에선 부진한 투수라는 걸 새삼스레 입증해 보였다. 반면 원정에선 기본이 QSL 정도로 투구가 좋다는 점은 이번 경기 최대의 무기다. 목요일 경기에서 워싱턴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메돌슨의 쐐기 홈런 포함 9점을 올린 애틀랜타의 타선은 원정의 호조가 놀라울 정도. 1 6안타의 화력은 주말 시리즈의 주목 포인트. 최근 디트로이트의 경기력은 빈말로도 좋다고 할수 없는 수준이다. 현재의 타격으로 원정에 강한 엘더 공략은 쉽지 않을 듯. 반면 모트는 홈과 원정 모두 투구가 좋다고 할수 없는 편이고 애틀랜타의 타격은 최근 페이스가 올라오고 있는 중이다. 게다가 불펜의 우위가 서서히 넘어가고 있다. 상승에서 앞선 애틀랜타 브레이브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볼티모어 오리올스는. 트레버 로저스 8승 2패 1.43과 시즌 9승 도전에 나선다. 13일 토론토 원정에서 5이닝 4안타 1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로저스는 부진의 흐름을 단한 경기만에 극복해냈다. 홈이라는 이점도 있고 지금의 로저스는 6이닝 내외를 2실점 이하로 막을 수 있는 투수임에 분명해 보인다. 전날 경기에서 프리드의 투구에 막히면서 3안타 완봉패를 당한 볼티모어의 타선은 당할 투수에게 당했다는 표현이 어울리는 편. 장타제로는 어쩔 수 없다. 0.1이닝 동안 사실점을 허용한 체이스 맥더마스는 내년쯤 아시아에서 볼것 같다. 뉴욕 양키스는 윌 워렌 8승 7패 4 4 4이 시즌 9승에 도전한다. 15일 보스턴 원정에서 5이닝 10타 안 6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워렌은 원정 부진이 빠르게 고개를 들어버렸다. 계속 원정에서 투구가 좋지 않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도 문제가 되기에 충분한 부분이다. 전날 경기에서 호비치와맥더스을 공략하면서 7점을 올린 양키스의 타선은 타격감은 호조를 이어가는 중. 특히 홈런 없이 다득점이 되었다는 게 고무적이다. 2이닝을 폴 블랙번이 책임져준 것도 다행스럽다. 전날 경기는 프리드의 위력이 유감없이 나온 경기였다. 이번 경기는 로저스의 위력이 유감없이 나올 듯. 8월에 투수다운 투구를 해줄 수 있을 것이다. 반면 월에는 원정 문제가 터질 가능성이 높은 편. 볼티모어의 불패는 최근 승리조는 확실한 제목을 해내고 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볼티모어 오리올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뉴욕 매체는 브랜던 스프로트 1패 2.25가 데뷔 첫 승에 재도전한다. 14일 텍사스와 홈 경기에서 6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스프로트는 충분히 메이저에서 가능성이 있음을 증명해 보였다. 투구 내용 자체는 상당히 좋고 홈이라는 점 역시 호투를 기대케 한다. 전날 경기에서 바즈케즈와 샌디에고의 불펜을 완파하면서 홈런 두발 포함 6 점을 올린 매체의 타선은 홈런으로 4 점을 올린 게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워싱턴 내셔널스는 앤드류 알바레즈 1승1.1 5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14일 피츠버그와 홈 경기에서 6 이닝 3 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알바레즈는 데뷔 후3 경기에서 인상적인 투구가 나오고 있는 중. 하지만 홈에서 매우 강한 반면 원정에서 기복이 있기 때문에 이점은 절대로 무시할 수 없다. 목요일 경기에서 와일드랩과 더닝 상대로 4점을 올린 워싱턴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그나마 반등세를 만들고 나왔다는 게 다행이라면 다행일 듯. 매치의 타격이 살아나고 있다. 알바레즈가 인상적인 투구를 하긴 했지만 원정에서 부진한 문제가 발목을 잡을 듯. 게다가 스프로트의 투구는 홈 경기에서 강점이 있고 워싱턴의 타선은 원정에서 집중력이 부족하다. 무엇보다 매치의 장타력이 여전하다. 전력에서 앞선 뉴욕 매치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템파베이 레이스는 드리올 라스무센 10승 5패 2 7사이 시즌 11승 도전에 나선다. 14일 컵스 원정에서 5이닝 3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라스무센은 다시금 홈에서 강하고 원정에서 약한 투수로 변모해가는 중. 즉, 홈에서의 라스무센은 5이닝은 잘 막아줄 수 있다는 이야기다. 전날 경기에서 배식과 라우어를 공략하면서 카슨 윌리엄스의 솔로 홈런 포함 4점을 올린 템파베이의 타선은 11개의 안타를 쏟아내면서 반등의 계기를 만드는데 성공했다. 보스턴 레드삭스는 게럿 크로시의 16승 5패 2 6 3가 시즌 17승에 도전한다. 15일 양키스와 홈 경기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크로시는 12개의 삼진과 2홈런의 개비 참으로 묘하게 느껴질 정도. 최근 홈보다 원정 투구가 더 좋은 편인데. 템파베이 상대로 홈에서 완봉승을 기록할 정도로 극강으로 강하다는 점에 승부를 걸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진과 해리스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3점에 그친 보스턴의 타선은 최근의 타격 기복이 매우 심한 편이다. 양팀 모두 최근의 타격은 빈말로도 좋다고 할수 없는 편. 라스무세는 5이닝 무적이고 크로시는 템파베이에게 강한 투수다. 이번 경기는 투수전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음을 부인할 수 없는 상황. 하지만 크로시가 이닝 소화력이 좋은 반면 라스무센은 그렇지 않고 이 차이가 결국 승부를 가릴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보스턴 레드삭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캔자스시티 로얄스는 마이클 로렌젠 5승 11패 4.91이 시즌 6승 도전에 나선다. 18일 시애틀과 홈 경기에서 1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로렌젠은 구원 외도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느냐가 관건이다. 9월 한 달간 3패 7.04로 투구 내용이 엉망이었는데 그나마 홈이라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카스티오 공략에 실패하면서 5안타 완봉패를 당한 켄자스시티의 타선은 이쪽이 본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 홈런이 터지지 않으면 죽도 밥도 안 되는 건 여전하다 토론토 블루제이스는 맥스 서저 우승 3패 4.31과 시즌 6승에 도전한다 14일 볼티모어와 홈 경기에서 5이닝 4안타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서저는 앞선 3경기 연속 4실점의 부진을 어느 정도 극복한 모습이다 지금의 서저라면 이번 경기에서 QS 정도는 충분히 기대할 법한 상황. 전날 경기에서 바지의 투구에 막히면서 완봉패를 당한 토론토의 타선은 최근 이 경기의 타격 부진이 아쉬움이 남는 포인트. 빠르게 살려내지 못한다면 시리즈 내내 위험해질 수 있다. 켄자스시티의 타선이 원래대로 되돌아갔다. 부인은 이번 경기에서도 부진을 예감케 하는 포인트. 결국 토론토가 얼마나 터져주느냐가 관건인데, 로렌젠의 투구는 기복이 심하다는 점에서 충분히 승부를 걸어볼 수 있을 듯. 그리고 불펜의 차이도 무시 못한다. 힘에서 앞선 토론토 블루제이스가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데이비스 마틴 6승 10패 4.01이 시즌 7승 도전에 나선다. 14일 클리블랜드 원정에서 5이닝 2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마틴은 원정 투구는 여전히 좋지 않은 편이다. 최근 홈에서의 투구 역시 기복이 있는데 지금의 마틴은 딱 5이닝 23실점 투구가 한계점으로 보인다. 목요일 경기에서 타일러 웰즈 상대로 터진 터크먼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화이트삭스의 타선은 홈 경기의 득점력 문제가 계속 불거지는 중. 샌디에고 파드레스는 딜런 시즈 8승 11패 4.59가 시즌 9승에 도전한다. 14일 콜로라도와 홈 경기에서 6이닝 5안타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시즌은 최근 2경기에서 조금씩 페이스를 되찾고 있는 중이다. 원정 투구는 여전히 물음표지만 지금의 시즈라면 이전과 다른 모습도 기대해 볼 법하다. 전날 경기에서 통 상대로 단 1점을 올리는데 그친 샌디에고의 타선은 원정의 기복이 심해도 너무 심한 편. 게다가 강속구 투수 공략이 되지 않는다는 점이 문제다. 최근 샌디에고의 경기력은 기복이 심하다. 그래도 통에게 막힌 타선이 마틴 상대로 막힐 가능성은 낮은 편. 하지만 시즈 역시 원정 투구가 아쉽다는 건 부인할 수 없는 부분이다. 하지만 후반 경기력의 차이는 확실한 편이고 이 점이 그대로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텍사스 레인저스는 타일러 말리 6승 3패 2.34가 부상에서 복귀전을 가진다. 6월 11일 미네소타 원정에서 5.2이닝 시반타 4실점 승리 이후 오른쪽 어깨 피로 증상으로 60일 부상자 명단에 올랐던 말리는 근 3달여 만에 복귀전이다. 착실하게 재활을 했다고는 하기 어렵지만 일단 5이닝 정도는 잘 막아줄 수 있을 것이다. 목요일 경기에서 하비어 상대로 2점에 그친 텍사스의 타선은 원정의 호조를 이어가지 못한 게 아쉬움이 남는 포인트. 마이애미 말린스는 제이슨 정크 6승 3패 4.48과 시즌 7승 도전에 나선다. 14일 디트로이트와 홈 경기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정크는 정말 오래간만에 홈에서 QS를 기록해낸 바 있다. 달리 말하면 원정의 정크는 아직도 물음표가 심하게 달려있다는 이야기다. 전날 경기에서 고든과 콜로라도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홈런 3발 포함 9점을 올린 마이애미의 타선은 푸어스에 잘 어울리는 타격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특히 득점권의 집중력이 놀라울 정도. 마이애미의 기세가 무섭다? 푸어스에서 대폭발한 타격이 포인트. 하지만 산 아래로 와서 과연 터질 수 있느냐는 변수가 될 듯. 거기에 말리가 홈에서 대단히 강하다는 점이 포인트다. 물론 텍사스의 타격은 최근 좋지 않고 홈 약점이 있지만, 정크의 투구는 원정에서 기대가 어렵고 마이애미의 불패는 소모도가 심하다. 투수력에서 앞선 텍사스 레인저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휴스턴 에스트로스는 헌터 브라운 12승 7패 2.27이 시즌 13승 도전에 나선다. 14일 애틀랜타 원정에서 6.2이닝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브라운은 현재 AL 최고의 우원 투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특히 홈에서 극도로 강한 투수라는 점은 이번 경기의 기대치를 확 높여주는 포인트다. 목요일 경기에서 디그롬을 무너뜨리면서 홈런 두발 포함 5 점을 올린 휴스턴의 타선은 홈 경기의 부진을 주중 시리즈에서 극복한 게 다행스럽다. 시애틀 메리노스는 브라이언 54승 7패 3.02가 시즌 15승에 도전한다. 14일 에인절스와홈 경기에서 6이닝 3안타 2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우는 홈에서 이 경기 연속 6이닝 3안타 2실점의 투구를 필요한 바 있다. 반면 원정의 우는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기복맨이라는 점이 이번 경기 최대의 변수가 될수 있고 휴스턴 상대로 홈에서 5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점도 걸린다. 전날 경기에서 콜렉 상대로 2점을 올리는데 그친 시애틀의 타선은 타격감이 다시금 가라앉고 있는 중이다. 정말 중요할 때두 팀이 만났다. 일단 타격은 막상막하에 가까운 편. 하지만 브라운이 홈에서 절대적 강점을 가진데 반해 우는 원정의 투구가 조금 아쉽다는 변수가 있다. 그리고 휴스턴에 비해 시애틀의 불패는 최근 피로도가 높은 편이고 결국 이점이 승부를 가릴 것이다. 홈의 2점을 가진 휴스턴 에스트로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세인트 루이스 카디널스는 손이 그레이 13승 8패의 4.43과 시즌 14승 도전에 나선다. 14일 미러키 원정에서 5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그레이는 강력한 미러키 타선을 8개의 3진으로 제어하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 원정에서 페이스를 살려냈다면 충분히 홈까지 이어갈 수 있다는 점에서 승부의 여지가 있는 편. 목요일 경기에서 싱어 상대로 알렉 벌리슨의 솔로 홈런 포함 2점에 그친 세인트 루이스의 타선은 홈에서의 타격 자체가 상당히 좋지 않은 편이다. 정말로 우한 강속구 투수를 만나면 답이 나오지 않는 중. 미러키 브루어스는 제이콥 미시오로스키오 승 2패에 4.35가 시즌 6승에 도전한다. 14일 세인트 루이스와 홈 경기에서 오이닝 칠 안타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미시오로스키는 역시 두 발의 홈런이 컸다. 일단 맞으면 정타라는 특성이 이번 원정에서도 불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게 현실이다. 전날 경기에서 키쿠치 상대로 고전하다가 가르시아를 공략하면서 5 점을 올린 미로키의 타선은 시리즈 최종전의 부진을 이겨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일단 타선의 집중력은 유지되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강점일 듯. 미로키의 기세가 무섭다. 특히 가장 큰 약점이었던 시리즈 최종전의 문제도 해결한 상태. 하지만 지금의 미시오로스키는 부위 문제가 확실히 드러나고 있고 세인트루이스 상대로 고전한 결과도 있다. 반면 그레이의 투구는 원정보다 홈에서 더 빛날 수 있다. 그리고 세인트루이스의 불펜은 승리는 지켜낼 힘이 있다. 선발에서 앞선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애리조나 다이아몬드 백스는 라인 넬슨 7승 3패 3.34의 시즌 8승 도전에 나선다. 14일 미네소타 원정에서 6이닝 4안타 무실점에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한 넬스는 투구 내용에 비해 승운이 따르지 않는 편이다. 최근 홈에서 꾸준히 QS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은 필라델피아 상대로도 기대를 걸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다. 목요일 경기에서 11회까지 단 1점에 그친 애리조나의 타선은 낮 경기의 부진이 너무나 치명적이다. 필라델피아 필리스는 타이와 노코우승 8패 4.17가 시즌 6승에 도전한다. 14일 켄자스시티와 홈 경기에서 5이닝 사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워커는 4경기 연속 사실점 이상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선발로 쓰고 있는 건 마땅한 대체 선발이 없어서라고 봐야 한다. 목요일 경기에서 스넬의 투구에 막히면서 사만타 완봉패를 당한 필라델피아의 타선은 좋은 흐름이 시리즈 최종전에서 가라앉은 게 아쉽다. 좌원에게 보여주었던 강점이 무너진 건 조금 치명적이다. 현 시점에서 두 팀의 선발 대결은 애리조나의 압도적 우위에 가깝다. 워커는 원정에서 믿을 수 없는 편. 결국 승부는 애리조나의 불펜이 버틸 수 있느냐 없느냐인데 2점 차 정도는 역전 필수 코스다. 그리고 필라델피아는 최근 원정에서 후반이 강한 편. 후반에 강한 필라델피아 필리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LA 다저스는 클레이튼 커쇼 10승 2패에 3.53과 시즌 11승 도전에 나선다 14일 샌프란시스코 원정에서 3이닝 5안타 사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커쇼는 9월 들어서 부쩍 힘이 떨어진 모습이 나오고 있다. 그러나 9월의 3경기 모두 원정이었고 이번이 홈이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그래도 이번엔 5이닝을 잘 막아줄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전날 경기에서 웹상대로 2점을 올리는 데 그친 다저스의 타선은 주중 시리즈의 호조를 이어가지 못한 게 아쉽다. 그러나 상위 타선은 그래도 제 몫을 해주는 편. 하지만 3.2이닝 동안 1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일단 스트라이크를 넣는 연습을 해야 할것 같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로비 레이시 1승 7패 3.50과 시즌 12승에 도전한다. 15일 다저스와 홈 경기에서 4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레이는 9월 방어율이 7 2 4로 급격하게 나빠지는 중이다. 특히 원정 투구가 좋지 않고 힘 떨어진 9위형 투구의 몰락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솔직히 기대가 어렵다. 전날 경기에서 야마모토에게 막혀있다가 다저스의 불펜 상대로 4연속 볼넷 밀어내기로 올린 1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샌프란시스코의 타선은 1안타로 그친 게 문제다. 10개의 볼넷과 14개의 삼진은할 말이 없는 수준. 그나마 웹 덕분에 불펜 소모를 루켓이 한 명으로 줄인 게 다행이다. 양팀 모두 전날 경기는 그야말로 지루한 경기였다. 이번 경기에서 반등세를 만드느냐가 관건일 듯. 홈에서의 커쇼는 기대를 걸수 있는 투수인 반면. 원정의 레이는 솔직히 기대가 어렵다. 그리고 다저스는 상위 타선이 제 몫을 해내고 있는 반면 샌프란시스코는 전체적으로 부진하다. 힘에서 앞선 LA 다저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이상 오늘의 MLB 경기 모두 꼼꼼하게 분석해드렸습니다. 영상 시청에 감사드리며 혼자 분석하기 힘들다고 느껴지신다면 언제든 물부다나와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